사디카 안녕하세요. 슬로우 푸푸입니다. 여러분들은 햄버거 가게 중에 어느 곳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맥도날드? 버거킹? KFC? 저는 요즘에 햄버거가 너무 맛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버거킹에 와봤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태국의 버거킹은 어떠할지 들어가 보시죠. Go go! 한국 버거킹도 비싸지만 태국 버거킹도 비쌉니다. 버거킹의 대표 메뉴인 와퍼 세트가 209바트, 약 8,300원이네요. 한국은 7,700원인데 태국이 더 비쌉니다. 다른 메뉴인 베이컨 치즈 와퍼 세트는 275바트, 약 11,000원인데 한국은 8,500원이더라고요. 이건 태국이 훨씬 더 비싸네요. 게다가 저렴한 이곳의 물가를 생각하면 정말 비싼 가격입니다. 인기 있는 사이드 메뉴인 후렌치 후라이도 기본이 95바트, 3,800원이고 어니언 링도 기본이 95바트, 3,800원입니다. 한국은 약 2,000원 정도 하는데 이곳이 거의 2배 가격이네요. 태국이 무조건 한국보다 물가가 저렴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럼 태국 버거킹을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리에 보시면 메뉴판 외에 전단지 같은 프로모션 메뉴가 있어요. 거기에 1+1 같은 프로모션 메뉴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그곳에서 고르시면 좀 더 저렴하게 버거킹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은 닭을 좋아하기 때문에 태국 버거킹에는 이렇게 밥과 치킨이 같이 나오는 메뉴도 있습니다. 저희는 410바트, 약 16,000원을 계산했는데요. 어떤 메뉴를 주문했을지 잠시 후 소개해드릴게요. 태국 패스트푸드에서 빠질 수 없는 소스가 있어야 되겠죠? 태국 패스트푸드는 보통 케첩과 칠리 소스가 항상 있어요. 셀프로 담아갑니다. 저희가 시킨 메뉴는 베이컨 치즈버거 세트인데요. 이렇게 베이컨 치즈버거 2개와 라지 사이즈 감자튀김, 라지 사이즈 콜라가 있습니다. 아, 맞다! 버거킹에서 이 버거킹 왕관을 쓰고 먹으면 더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완전 햄버거. 맛있어요.
한동안 저희 가족의 버거킹 사랑은 이어졌어요. 제가 맥도날드도 좋아하지만 버거킹은 특유의 불맛이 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 치즈버거를 좋아하지만 이 버거킹은 이렇게 안에 바삭한 베이컨이 들어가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버거킹! 오늘 저와 함께 태국 버거킹에 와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버거킹은 비싸서 자주 오진 못하지만 그래도 저렴한 프로모션 메뉴를 이용하시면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태국 버거킹 오셔서 저처럼 이렇게 버거킹 왕관을 쓰시고 즐겁고 맛있는 식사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